안녕하십니까. 테니스넷 운영자 정진화 교수입니다. 지난 수요일 2012년 KDB 코리아 오픈 테니스 대회를 다녀왔습니다. 우리 그 아카데미 선수들하고 같이 세계 정상급에 있는 여자 테니스 선수들이 경기도 보고 또 연습하는 장면들을 보고 왔습니다. 우리 아카데미 선수들에게는 또 하나의 큰 또 꿈을 갖게 되고 또 정상급 선수들을 보고 아마 느낀 점이 많을 것입니다. 이 시간 이제 여러분들에게 제가 레슨할 내용은 세계 정상급 선수들의 기술에 대해서 여러분들한테 소개하고자 합니다. 특히 저는 그 이소라 선수하고 키릴렌코 선수와의 경기를 보려고 여기서 안동에서 이제 새벽같이 갔는데, 키릴렌코 선수가 부상으로 인해 가지고 1대1 상황에서 저희들이 그 경기를 다 보지 못해 가지고 아쉬움이 좀 많았습니다. 그렇지만 마침 그 13번 코트에서 연습하고 있는 워즈니아키 전 세계 랭킹 1위 워즈니아키 선수의 연습하는 장면을 보게 되는 또 행운을 맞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한 2시간여 동안 그 운동하고 있는 그 장면들을 실질적으로 보고 제가 또 동영상에 또 담아왔습니다. 저는 선수가 훈련하는 장면 속에서 어떤 걸 느꼈냐면은 정상급에 있는 선수들조차도 다시 한 번 더 기본을 강조하고 기본 원리에 가까운 또 스윙을 해줌으로써 완벽한 테니스를 추구하고 있다는 겁니다. 이 시간에는 워즈니아키 선수의 포핸드를 중심으로 여러분들한테 탑스핀 포핸드에 대한 그 설명을 해드리고 오려고 합니다. 이번에 이제 온 선수들 중에 보면요, 키가 1m 68 정도밖에 안 되는 선수들도 있습니다. 우리 동양인 체격밖에 안 되는 선수들이 정말 온 몸을 이용해 가지고 강력한 그 그라운드 스트로크를 날리는 장면들을 제가 봤습니다. 또 때마침 그 옆에서 또 우리 유망주 또 장수정 선수나 이소라 선수들이 그 볼을 치는 장면을 볼 때에 아무래도 그 2012년 KDB 코리아 오픈 테니스에 참석했는 선수들이 엄청나게 수준이 차이가 나겠지만은 우리나라 선수들하고 외국 선수들하고의 차이점은 결국은 뭐냐면은 체격의 차이가 아니라 기술의 차이라는 걸 느꼈습니다. 그 중에서도 탑스핀 포핸드를 치기 위한 가장 기본적인 원리에 대해서 우리가 지금까지 연구하고 거기에 대한 선수들의 장점에 대해서 우리가 분석하고 이런 부분이 부족했기 때문에 저는 이 시간 워즈니아키 선수의 그 포핸드 치는 거 보고 제가 너무 기본에 가까우면서도 너무 아름답더라고요. 그래서 그 동작을 제가 또 사진과 동영상을 담아왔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 탑스핀 포핸드에 대해서 여러분들 설명하면서 뒷부분에는 워즈니아키 선수의 그 동작을 중심으로 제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우리가 포핸드 칠 때 왜 탑스핀을 쳐야 될까요? 왜 탑스핀 회전을 걸어야 될까요? 이유는 여기에 있습니다. 앞에 보시는 테니스 코트가 있습니다. 여기는 중간 네트가 쳐 있고요. 이렇게 코트장 규격 안에 공을 넣어야 됩니다. 그럼 단순히 공을 테니스를 넘어가 가지고는 안 되겠죠. 상대방을 좌우로 몰아가지고 또 상대방 에러를 유발을 해야 됩니다. 그러면은 공을 강하게 코트 안에 네트 걸리지 않고 넣으려면 공에 탑스핀을 걸어야 되는 겁니다. 스핀 포핸드는 웨스턴 그립이 적당하다고 여러분한테 말씀드렸습니다. 쉽게 말씀만 드리면요. 웨스턴 그립은 여러분들 라켓면이 이제 이렇게 돼 있으면요. 보이시죠? 그냥 이렇게 면이 있을 때 면에서 그냥 그대로 이렇게 내려와 주면 돼요. 이 그립이 되겠습니다. 이게 이제 웨스턴 그립입니다. 우리가 탑스핀은 스윙 궤도가 어떤 거냐면은 low to the high예요. 낮은 데서 위로 올라가는 스윙입니다. 백스윙을 했지 않습니까? 자, 공이 낮은 데서 위로 올라갑니다. 네트가 보이시죠? 공이 날라옵니다. 저 공에 회전을 걸어야 됩니다. 회전을 걸려면 낮은 데서 위로 올라가는 스윙입니다. 그런데 포핸드. 자, 포핸드 이스턴 그립은 이렇게 잡아요. 악수하듯이 잡습니다. 그죠? 악수하듯이 이렇게 잡는데요. 이 스윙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위로 상향 스윙을 해야지 탑스핀이 걸린다고 하는데요. 여기서 여기 탑스핀을 이렇게 위로 볼보다 낮은 데서 위로 올라가는 상향 스윙을 해야 됩니다. 상향 스윙. 그렇죠? 상향 스윙을 하는데 포핸드 Eastern 그립 같은 경우에는 몸 앞에서 맞추는 상향 스윙 하려면 어떻게 되는 거 보세요. 라켓면이 몸 중심에서 맞아요. 그러면 앞에서 맞게 되면 이 스윙 자체가 어떻게 됩니까? 올라가는 스윙이 어색하게 되죠. 그러니까 과거의 우드 라켓 시대에 이렇게 공을 앞으로 미는 스윙, 스윙할 때 그냥 플랫 상태, 이 스윙이죠. 탑스핀 치기에서는 자연스럽지 못한 스윙이 나오거든요. 자연스럽지 못한 스윙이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탑스핀 칠 때는. 근데 웨스턴 그립을 잡으면요. 웨스턴 그립을 잡으면은 테니스를 가르쳐 드리지 않더라도 그립을 웨스턴 그립 이렇게 잡아가 서브도 놓고 치지 않습니까? 이 그립을 잡은 사람은요, 동호인들도 보면은, 자, 이거를 보세요. 이걸 치려고 공을 앞에 공을 치려면 이거 어떻게 보세요. 앞에 놓으려면은 이 그립에서 앞에 놓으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자연스럽게 그립을 면을 딱 수직되게 맞추려면은 이렇게 가는 거예요. 앞에서 가가지고 자연스럽게 올라갈 수밖에 없는 겁니다. 스윙 자체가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레슨을 제가 안 배운 사람도 웨스턴 잡에서 자연스럽게 올라갈 수밖에 없는 겁니다. 몸 앞에 웨스턴 그립은 상향 스윙을 할 수 있는 공을 몸 앞에 둘 수 있는 자연스러운 임팩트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냥 위로 올라갈 수 있는 스윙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웨스턴 그립이 상향 스윙이 적합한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앞에 놓고 면이 놓지 않습니까? 이렇게 임팩트 맞고 피니시. 피니시에서는 라켓 헤드가 앞으로 돼. 그래서 웨스턴 그립 왜 장점이 이렇습니까? 올려주면은 그냥 스핀이 자연스럽게 탑스핀이 걸립니다. 워즈니아키 선수의 그 탑스핀을 보니까 백스윙에서 웨스턴 그립 잡고 앞에 놓거든요. 제가 보니까 피니시를 엄청나게 크게 해요. 그러니까 피니시를 크게 한다는 거는 공의 회전력을 더 강하게 하는 거예요. 백스윙을 하고 동호인이 탑스핀 치는 거하고 선수들하고의 차이는 몸을 사용하는 그 차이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나라 선수들하고 외국 정상급 선수들은 몸의 회전의 차이예요. 결국 테니스라 하는 거는 몸을 틀었다가 푸는 겁니다. 회전 동작입니다. 모든 스포츠가 그렇습니다. 자, 백스윙에서 회전, 그 다음에 푸는 동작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선수들이 백스윙할 때 몸을 이렇게 이 꼬임 동작을 확실하게 해주는 거예요. 꼬이고, 이게 이제 우리가 볼을 잡아친다는 말이 어떤 말이냐면, 공이 날라오면요, 이게 준비 백스윙이 백스윙이 다 된 상황을 우리가 볼을 잡아친다는 거예요. 볼을 어떻게 잡아쳐요? 그게 아니고 볼을 치기 위한 준비 단계가 완벽하게 된 이 자세를 몸을 회전된 장식을 우리가 잡아친다는 개념이에요. 선수들은 이 상황에서 그 다음에는 풀어놓으면 되는 거죠. 이런 의미죠. 백스윙 해가지고 풀어놓고 그래서 그냥 자연스럽게 보면은 이런 회전력이 그런 선수들한테 나타나더라고요. 그죠? 그러니까 동호인들도 몸을 벌렸다가 회전. 그래서 결국은 여러분들 상향 스윙을 하는데 이 팔로, 자, 리프트 동작 이거 이렇게 해가지고는 라켓 스피드가 나지 않지 않습니까? 그럼 결국은 공에 파워를 줄 수 있는 방법은, 공에 파워를 줄 수 있다는 게 뭐겠어요? 이걸 라켓을 어떻게 해야 돼요? 어떻게? 자, 팔로? 이게 안 되죠. 이게 아니고 몸의 회전을 통해 가지고 회전을 하면서 몸을 회전을 풀 때 라켓 헤드가 가속도가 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명심해야 돼요. 백스윙. 몸을 틀었다가 그럼으로써 공을 상향 스윙하면서 쳐올리는 회전하는 회전량을 높여주기 때문에 그 차이더라고요. 그래서 그 정상급에 있는 그 프로 선수들의 결과적으로 뭐냐면은 신체 회전을 잘 사용한다 하는 겁니다. 그러면은 선수들은 훈련되니까 당연히 그렇겠지만은 동호인이니까요. 내가 근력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더 몸을 잘 사용하면은 몸에 무리가 가지 않고 테니스를 쉽게 또 공에 힘을 줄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 방법이 제가 보니까 중요하지 않느냐. 또 그런 선수들한테 배울 점이 그런 거예요. 그 선수가 백스윙을 이렇게 하고 이런 불편한 것이 아니라 어떻게 하면은 공에 접근할 때에 라켓 면의 각도나 이런 부분들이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 보면은 그렇습니다. 그래서 백스윙을 웨스턴 그립의 백스윙은 라켓 면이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게 자연스러운 거예요. 라켓 면이 뒤에 펜스를 이렇게 보는 거죠. 이렇게 보는 거예요. 보고요. 그럼 스탠스는 스퀘어 스탠스보다는 오픈 스탠스가 몸 앞에 놓을 수 있는 이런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렇게 하고 위로 쭉 상향스윙 위로 올리고 올린 상황에서 이때의 피니시 동작에서는 자, 여기서 임팩트 면 맞는 면이 그대로 손목 쓰지 않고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그 다음에 이 헤드가 피니시 동작에서 이렇게 올라가 주는 거예요. 이렇게 올라가 주는 거예요. 이게 피니시입니다. 이렇게 가는 거예요. 백스윙, 오픈 스탠스, 임팩트, 그죠? 임팩트 이렇게 돼야 돼요. 그래서 올라가는 스윙이 되죠. 상향 스윙. 피니시 과정은 이렇게 올라가요. 이렇게 되는 스윙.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되겠죠. 백스윙 돌리고 몸을 이렇게 꼬여요. 꼬인 상황에서 잡고 쭉 오른발 축으로, 오픈 스탠스는 오른발 축으로 몸을 회전 쭉. 그래서 왼발로 체중 이동이 이렇게 돌아가는 거예요. 웨스턴 그립에서 오픈 스탠스가 치기에는 적합하겠지만요, 이걸 의식적으로 그렇게 할 필요는 없습니다. 여러분들 정상적인 스퀘어 스탠스에서도 그냥 치시면 돼요. 그러니까 일부러 오픈 스탠스가 아니라 공이 날아오는 어떤 상황에 따라 가지고 스퀘어 스탠스에서 이렇게 올려주면 됩니다. 네? 보세요. 여러분들 우리가 스핀 회전을 거는데 이걸 어떻게 걸어요? 걸 수가 없습니다. 거는 게 아니라 웨스턴 그립을 잡고 백스윙을 하고요. 이렇게 자, 백스윙을 하고요. 이걸 이렇게 보시면은 공이 있으면 공보다 낮게 이렇게 갑니다. 가면은 쭉 가면은 이 지금 라켓 이 버트가 공을 향해가 이렇게 가는 거예요. 이렇게 스윙을 주도하면은 이게 공을 향해 가면 자연스럽게 타점이 앞으로 이렇게 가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선수들이 강하게 칠 때 보면 몸 딱 팔꿈치를 붙여주면서 회전을, 팔꿈치 붙여줌으로써 회전이 더 몸을 회전이 쓸 수 있는 겁니다. 우리 김연아 선수가 마지막에 스핀 동작할 때 어떻게 해요? 동작을 크게 하다가 몸을 움츠림으로써 회전이 빨리 돌아가는 거와 똑같아요. 그래서 백스윙을 하고 몸통의 회전을 빨리 돌리기 위해서는, 순간적으로 빨리 돌리기 위해서는 팔꿈치가 몸통을 붙여주면서 공을 향하여 이게 이제 백스윙에서 포워드 스윙이 공보다 낮게 가는데 이때 라켓 뒤에 버트라 그럽니다. 이게 butt up이에요. 버트가 공을 향하여 가주는 거예요. 이렇게 가주면 가게 되고 마지막에 라켓 헤드가 가면은 타점이 앞에서 맞출 수밖에 없는 거예요. 당연히 웨스턴 그립이, 여러분 보세요. 웨스턴 그립을 앞에 잡으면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이러면 뒤에서 맞는 거지. 이거는 공이 안 넘어갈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자연스럽게 앞에 잡으려면 이게 버트가 그대로 앞으로 쭉 가면서 이렇게 할 수밖에 없어요. 레슨을 전혀 안 받은 분도 동호인들 게임에 나오면요, 이렇게 잡고 치는 사람은 포핸드가 잘 쳐요. 왜? 연습되지 않아더라도 이거 얘가 자연스럽게 다 스핀을 칠 수밖에 없어요. 이거는 그립 자체가. 그래서 왜 그런 말씀드리냐면 스핀은 내가 거는 것이 아니라 그립을, 탑스핀에 맞는 그립을 잡고 내가 공보다 낮은데 라켓이 가면서 스윙을 포워드 스윙 접근해 가지고 위로 올려주는 상향 스윙을 하면은 스핀이 걸리는 것이지, 내가 스핀을 건다는 것은 착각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그런 것이 아니라 당연히 스윙의 메커니즘에 의해 가지고 스윙을 하게 되면 탑스핀은 걸린다는 겁니다. 그 중심에 가장 처음에 뭐냐면은 그립이 뭐냐면은 웨스턴 그립. 앞에 보면 이렇게 되는 거죠. 웨스턴 그립을 딱 잡으면은 탑스핀이 자연스럽게 걸린다. 스핀이 걸리죠. 스핀이 자연스럽게 걸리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먼저 그립을 잘 잡고 몸을 이용한 스윙이 어떻게 되는지를 잘 알게 되면은 강력한 탑스핀을 구사할 수 있습니다.
제가 했던 레슨 내용들을 잘 보셨습니까? 아마 여러분들 그 내용을 보고 아마 자신감이 생겼을 겁니다. 당장 지금 밤이 됐지만은 내일 아침이라도 여러분들 라켓 들고 빨리 코트에 막 달려가고 싶은 그런 마음이 생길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코트장에서 열심히 땀 흘린 만큼 기술은 향상됩니다. 제가 요번에 그 선수들 연습하는 거 보니까 왜 세계 정상급 선수들 왜 정상급 선수인 줄 알았어요? 왜? 다른 사람들보다 더 집중적으로 기본기에 충실하면서 남들보다 공을 한 개 더 치는 거예요. 그러니까 세계 랭킹 1위예요. 그래서 뭐 당연히 명예와 부가 다 같이 오게 되는 거죠. 그래서 저도 지금 우리 그 선수들하고 지금 아카데미 열심히 하고 있거든요. 요번에 가면서도 우리 선수들 중에서 저도 그런 선수들 육성하고 싶은 마음이고, 또 동호인들한테는 제대로 된 정확한 정보를 통해 가지고 테니스 기량을 향상시키는 것이 제 목적이니까 여러분들 코트에서 열심히 운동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다음 시간 만날 때까지 안녕히 계십시오.